아 우리 큰 예쁜 딸 유정아 어, 결혼한 거 진짜 축하하고 어, 아빠가 충분히 못 해준 게 많이 있을 텐데도 불구하고 의젓하게 이 자리까지 와준 거 진짜 감사하고 고마워 아빠가 그 동안 못했던 것들 더 많이 잘할 수 있도록 더 많이 노력할게 사랑해 유정아 그리고 재호아 어, 어쨌든 둘이 한 가정을 이뤄서 엄마는 너무너무 정말 자랑스럽고 또 감사하다. 내 네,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또 책임감이 따르고 또 그만큼 또 해야 할 일이 많단다. 어, 둘이 잘 의논해서 모든 어려움을 다 극복하길 바라고 그리고 진짜 어, 어떤 일이라도 같이 서로 얘기하면서 서로 의논하고 건강하고 재밌게 살길 바래. 정말 축하한다. 엄마 아빠가 다 같이 사랑해. 사랑해. 언니 나 연우이야 결혼 축하하고 다들 언니가 결혼해서 나한테 안 슬프냐고 물어보는데 난 너무 기뻐 언니가 결혼해서. 언니가 결혼하니까 이제 더 철도 든거 같고 그리고 오빠랑도 더 행복해 보여서 보기 좋아 앞으로도 잘 살고 집 코앞이니까 자주 놀러 오고 행복하게 살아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 행복하게 잘 살아야 된다 잘살아가 사랑한다 그래 우리 유정이 너만 믿는다 우리 재훈이 잘 <laughs> 데리고 살아줘라 <laughs> 그리고 어, 둘이서 어, 항상 행복하고 즐겁고 어, 그냥 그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우리 유정이 사랑해 우리 재훈이도 사랑해. So deep. 유정아, 행복하게 잘 살아. 결혼 축하해. 유정아, 결혼 축하해. 매일매일 웃는 날만 가득하기를.